오빠 전기쟁이의.
도면에서 VCB 판넬에 S/V Panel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어떤 표기로 통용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또 VCB 판넬에 local과 remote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자체 정전 시 local로 스위치를 전환하고 VCB를 off 또는 on을 하는 것이 맞는지 궁금합니다.
전반적인 설계 도면을 검토하지 못해 정확하게 답변 드리지 못하지만 제 생각에는 supervisory 약자로 생각됩니다. 소방설비 도면에는 supervisory panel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VCB 패널의 운전 선택 전환 스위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VCB 패널에서 운전할 때는 운전 선택 전환 스위치를 local에, supervisory 패널에서 운전할 때는 운전 선택 전환 스위치를 remote에 두시면 됩니다. VCB 패널의 운전 선택 전환 스위치는 단일 변전 설비를 갖춘 일반 건물에는 잘 채용되지 않지만 공장처럼 구내가 넓고 변전실이 분산되어 있는 경우에는 주변전실 또는 경향감시관을 설치하여 집합 관리할 때 흔히 사용하는 방식입니다.